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억울하게 피의자나 피고소인으로 신고를 당했을 때 어떤 말들을 주의해야 될까요? 정말 여러분이 억울할 때 경찰 조사 시 하면 안 되는 말 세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실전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이고요. 오늘 드릴 말씀은 정말 여러분이 억울할 때, 억울할 때만 쓰셔야 돼요. 정말 여러분이 사실은 억울하지 않고 여러분이 죄가 있는 경우라면요, 가능하면 빨리 자백하고 반성하시는 게 오히려 양형에 좋게 작용합니다. 그러나 정말 억울한 때도 있죠. 여러분이 너무너무 억울해서 내가 이것만은 다퉈보고 싶을 때, 그럴 때 필요한 영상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억울하게 무고하게 좀 몰렸을 경우에, 그런데 당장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는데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라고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정말 억울한 때 경찰 조사에서 하면 안 되는 말 첫 번째, 기억나지 않는다. 어? 기억나지 않는다? 정말 기억 안 나면 기억 안 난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할 수밖에 없죠. 기억나지 않는 걸 거짓말로 해가면서 아 그때 이랬어요 이랬어요 하는 거는 정말 자기 무덤을 파는 것밖에 안 되죠. 정말로 정말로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은 어쩔 수가 없는데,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건 아셔야 되는 게, 다른 증거가 많이 없는 사건에서 어떤 씨씨티비라든가 블랙박스라든가 명백한 증거가 많이 없는 사건에서 특히 에스 범죄와 같이 당사자들의 어떤 기억력에 의존해서 수사를 해야 되는 그런 범죄들이 있어요. 피해자의 진술과 피고소인의 진술이 거의 유일하다시피 한 증거인 경우가 가끔 있죠. 네, 그런 범죄가 있습니다. 그런 사건에서는요, 그 각 당사자의 진술이 굉장히 좀 중요한 증거이고 나중에 형사 재판까지 가지고 가는 유죄 입증을 위한 가장 중요한 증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다른 증거가 없이 피해자나 피의자의 진술을 가지고 수사를 해야 되는 그런 사건들에 있어서는 이 각 당사자의 상황에 대한 묘사나 당시 행위, 어떤 행위를 했는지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에 대한 묘사, 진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중요한 상황이나 행위, 대화 그런 부분에 대한 형사의 질문에 어? 기억나지 않는데요? 라고 해버리면은 어, 형사 입장에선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어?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기억나지 않는 상황들에 대해서 다른 상대방, 피해자의 진술이 채워져 나갈 수가 있어요. 이 피해자의 진술에 대립하는 나의 입장과 사실에 대한 묘사가 없다면은 그 기억나지 않는 공백인 부분에는 피해자의 진술이 채워져서 마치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되어버리기 때문에 가능한 한 기억나도록 하셔야 됩니다. 기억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은 어떤 꾸며내거나 거짓말을 하라는 게 아니라 당시 사실을 가능한 한 상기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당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대화가 있었는지 가능한 한 떠올려 봐야 돼요. 그런 경우가 있죠. 술에 취했다거나 잠에 취했다거나 그런 상황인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봐야 되고, 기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변호사와 법률 상담을 해본다던가 어떤 핵심을 찌를 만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문을 받아보고 또 상기시켜보고, 또 시간 단위별로 분 단위별로 타임라인을 정리해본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핸드폰을 했던 기억들, 뭐 그런 기록들을 상세하게 좀 살펴본다던가, 그렇게 하면서 하나하나 기억을 최대한 상기시켜 놓고 가셔야 돼요. 가능한 한 공백이 없도록. 그 공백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에겐 약점이 되는 것이고, 그 약점이 되는 부분에 상대편의 진술이 들어와서 마치 사실처럼 작용할 수가 있다는 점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기억나지 않는다는 진술은 정 어쩔 수 없을 때만 하셔야 되고, 가능하면 거의 모든 상황에 대해서 시간별로 장소별로 타임라인을 잘 좀 정리를 하셔서 가셔야 된다. 특히 피의자의 진술이나 피고소인의 진술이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그런 범죄에서 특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어, 피해자 입장에 생각하니 그럴 수도 있겠다 라는 진술이에요. 어, 어떤 상황입니까? 노련한 형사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손과 손이 좀 마주치는 상황, 뭐, 뭐, 또, 뭐 그런 상황이 있겠죠. 그럼 어떤 손을 맞잡는 상황이 있을 때, 어, 그렇게 손을 잡게 되면은 피의자 입장에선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럴 수 있겠죠. 피의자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뭐 나는 잘 모르겠지만 피의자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대답합니다. 어, 피해자, 뭐 피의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겠네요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정말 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자백하고 피해자의 입장을 고려해 보니까 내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 그러면은 잘못을 빨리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는 게 좋아요. 예, 사과문을 보내고 최대한 합의까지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내가 죄가 있지가 않고 억울한 상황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경찰 조사라는 것, 이런 재판이라는 것은 상대편의 입장과 나의 입장을 정확하게 정리를 좀 해서 그 입장 사이에 입증이 있는지를 밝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편의 입장은 당연히 그럴 수가 있겠지만 나의 입장은 또 어떤지를 정확하게 좀 말을 해야 돼요. 예. 예를 들어서 형사분이 그렇게 물어보셨다고 하더라도 물론 피해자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빴을 가능성도 있지만 나는 정말 그런 목적이 아니었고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조서에 분명하게 기재가 될 수 있도록 진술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만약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고 만연하게 그렇게 기재가 되어버리면은 피해자가 기분 나빴을 것을 알면서도 그런 행동을 한 것 같이 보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시점별로 바로 잡으셔야 되고, 현재 시점에서 생각해보니 그럴 수가 있겠지만 그때 당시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좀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 현재 바, 조사를 받는 시점과 당시 시점을 구분을 해서 어떤 입장인지 당시 나의 입장과 현재 나의 입장을 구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재되도록 조사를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정말 억울할 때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세 번째는요, 잡다한 거짓말. 어, 당연히 거짓말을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제 영상 자체가 음, 너무 억울하신 분들, 억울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이 죄가 있는데 그거를 거짓말하고 피해가는 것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범죄자로서 타고난 사람들, 그런 피의자들만 하는 것이고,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죄가 있는데 없다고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는 아, 좀 굉장히 좀 어렵겠죠. 예. 여러분이 정말 죄가 있는데 거짓말로 그를 죄를 피해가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할 거예요. 예, 수사관들은 노련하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건을 처음 겪는 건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정말 억울한 때, 억울한 사람인데 잡다하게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 죄에 대해서는 내가 분명히 사실을 말하고 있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는 죄가 없다고 주장을 좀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진실을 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진실을 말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진실을 말하면 되는데 좀 이런 상황이 좀 몰리다 보니까 좀 자잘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나의 방어기제 때문에 정말 정작 중요한 상황이 아닌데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형법상 구성요건에 해당하거나 정말 중요한 정황이 되는, 간접 증거가 되는 또는 정황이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묻는 게 아니라 정말 좀 사소한, 사소한 내용에 대해서 묻는데 정말 할 필요 없는 간, 뭐 잡스러운 거짓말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몰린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죄에서 좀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심리는 이해는 하는데, 정말 이렇게 잡다한 거짓말을 하다 보면은 이런 정말 중요한 상황의 설명에 대해서 신빙성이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이 사람이 자잘자잘한 부분에까지 거짓말을 한 사람이니까 이 중요한 부분에도 거짓말을 할 거야, 했을 거야 라고 하는 심증이 형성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잡다한 거짓말, 이런 거짓말은 정말 쓸데없는 거짓말이고 여러분의 진술의 신빙성을 해칠 뿐이에요. 정말 여러분이 억울한 게 맞다면 인정할 건 인정을 하고 사소한 흠이 있는 것은 어쩔 수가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오히려 중요한 부분에서 여러분의 진술의 신빙성이 유지가 되고 일관성이 유지되도록 진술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해도 그다지 도움도 되지 않는 진술을 하느라 좀 거짓말한다? 수사관의 신뢰를 잃어버린다? 그건 굉장히 좀 안 좋은 선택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떳떳하다면, 억울하다면 만약에 조금 흠이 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가능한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좋습니다. 정말 잘못 휘말리면 큰 범죄가 될 수도 있는 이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지, 정말 사소하고 뭐 얼마 되지 않는 약간의 흠을 막기 위해서 거짓말을 반복하게 되면은 정말 수사가 완전히 꼬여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수사 단계에서 심증이 꼬여버리면은 정말 수사가 어렵습니다. 네, 물론 검찰 단계나 형사재판 단계에서 이거를 좀 바로잡는 경우의 수는 있긴 있는데, 최근에는 특히 경찰 단계에서 수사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경찰 수사가 꼬여버리면은 나중에 바로잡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의 흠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흠까지 너무 가리려고 하지 마시고, 만약에 중요한 죄의 구성 요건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니라면은 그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거짓말을 하지 마시고, 이 중요한 내용들에서 여러분의 진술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신빙성을 높일 수 있도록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좋습니다. 예. 다만 어떤 부분이 여러분한테 정말 치명적이고 어떤 부분은 비교적 좀 양호한 부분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좀 파악을 좀 하시고, 최대한 사실만을 정제해서 굳이 굳이 얘기 안 해도 될 것은 굳이 얘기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가능한 정제해서 여러분의 입장에서 최대한 정제된 사실관계를 그대로 말씀하는 것을 최대한 연습해 보시고 예, 조사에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다양한 수사 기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한두 가지를 말씀드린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에 정말 여러분들이 억울하고 정말 그 사실관계가 진실이 여러분들이 무고한 것이라면은 오늘 내용을 좀 참고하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하면요, 너무 태만하게 단순히 뭐 기억나지 않는다 이런 진술을 함부로 하지 마시고 최대한 기억을 상기시키고 미리미리 좀 타임라인도 좀 정리를 좀 해보시고 한 다음에 조사에 들어가시자. 두 번째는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라는 질문에 나의 입장은 이렇다 라는 것까지 분명하게 얘기를 좀 해야 된다. 자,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의 진술의 신빙성을 지키기 위해서 잡다한 거짓말은 절대 하지 말자. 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제가 이 채널을 유지하는 큰 힘이 됩니다. 사실 형사 관련된 영상을 만들게 되면은 노란 딱지가 좀 많이 붙어서 형사 관련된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렸었는데 최대한 순화를 하는 방식으로 어떻게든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 기다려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이었습니다.